네, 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자, 유니트리가 5,900달러짜리 로봇을 출시했습니다. 자, 지금 환율로 810만원 정도 되는데요. 자, 이 로봇이 물구나무 서기, 물구나무 서서 움직이는 거, 옆돌기 같은 거, 이런 걸 시연을 했습니다. 자, 크기는 아주 작은데요. 한 1.2m 정도 되는데, 자, 무게가 25kg이고 동반자 모드가 생겼다고 합니다. 자, 음성 이미지, multimodal 같은 인간과 뭔가 대화를 할 수 있는 이런 기능까지 넣어서 5,900달러로 이제 출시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동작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거는 그밖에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뛰는 것도 이 내리막인 걸로 보이는데 내리막에서도 엄청 잘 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customize가 된다. 옆에 보면 이렇게 밋밋한 기본 모델을 뭔가 칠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조금 넣었다라고 했는데, 일종의 로봇이라기보다 거의 완구에 가까운 느낌인데요. 자, 옆으로 옆돌기죠. 그 다음에 앞돌기인데 옆으로 도는 거. 이게 무슨 체조를 완벽하게 한다라는 것보다 일반 사람들보다 이 동작도 좀 특이한데요. 물구나무 서서 움직였습니다. 상당히 쉽게 하는데, 자, 다시 한번 보죠. 옆돌기 돌 때도 보면 획 도는데 앞돌기 하면서 옆으로 도는 거. 여기도 돌 때 보면 좀 가볍게 돌아요. 이게 이제 주먹은 펴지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제 이 약간 평평한 데서 이게 해야 되는지 잔디에서 이제 시연을 했는데, 나머지 뒷부분은 이제 원래 하던 이전 모델이 이제 G1이죠. 뒤로 백하는 이 느낌도 좀 나왔죠. 그 다음에 요 이제 때리는 것도 펀치도 약간 연속으로 하는 거, 다리 동작, 이거는 이전부터 있던 거고, 여기가 이제 이전 버전이 이제 G1인데 이 R1이죠. 지금 넘어져서 일어나는 것도 상당히 가볍게 일어납니다. 자, 가볍게 일어나죠. 그게 특하다. 이제 내리막길 내려가는 거. 그러니까 이전 모델하고 좀 다른 몇 가지 동작을 지금 보여준 거죠. 자, 여기 이제 물구나무 서서 움직이는 동작은 처음 나온 동작으로 보여요. 실상 이제 이런 동작을 했던 로봇은 보스턴 다이나믹스 밖에 없거든요. 대신에 이제 이 로봇하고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좀 사이즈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레벨은 일단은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이런 역동적인 동작은 이전에 유아 버전에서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근데 이 유니트리는 가격이 엄청 싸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제 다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큰 차이입니다. 자, 먼저 이 로봇의 용도는 뭘까요? 자, 유니트리는 저연령층 소비자에게 그냥 동반자처럼 로봇을 다룰 수 있도록 싸게 만들고 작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로봇을 움직이면서 그냥 생활하는 이런 것들을 최근에 모티브를 내고 있습니다. 뭐 광고라든지 이렇게 할 때 뭐 달리기, 스파링, 그냥 어릴 때부터 이 로봇을 사서 그냥 가지고 놀아라 이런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다른 데하고는 좀 개념이 다르죠. 공장에 투입하고 뭔가 산업적인 용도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유니트리 로봇도 이제 H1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장에 일부 투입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나와 있는 이 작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R1이죠. R1. R1은 가지고 놀아라, 가지고 노는 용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아틀라스 이전 버전 유압 버전이죠. 이게 이제 백플립인데 이제 이 동작 위에서 떨어지면서 백플립을 하죠. 이제 이 동작은 시연한 다른 로봇을 본지 못했던 것 같은데, 자, 이것도 돌 때 보면 체조하듯이 동작이 약간 약간씩 다르더라고요. 이건 이제 어떤 사람의 거를 시연해서 프로그래밍 했느냐에 따라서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다리를 들죠. 그 다음 도는데, 이게 이제 산타 버전이 있거든요. 최근에 나온 거 보면 이거는 이제 전기식이죠. 이거는 이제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팔 동작하고 유압식하고 약간 다르거든요. 팔이 뒤에서 탁 나오죠. 여기 보면. 근데 이전에 백플립 한 거 보면 팔이 올라갔다가 이게 이제 팔이 고정돼 있고 거의 움직이지가 않아요. 보면 순수하게 이 몸통으로만 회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보면 뭔가 프로그래밍이 일정하게 돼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이 로봇에 맞춰서 뭔가 이렇게 이제 physical AI 하면서 어떤 거를 가져오느냐에 따라서, 아니면 어떤 시연을 가지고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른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 동작 자체는 아주 깔끔하게 완벽하죠. 근데 유니트리의 동작은 보면 약간 하다 만 듯한 느낌이 있는데, 근데 돌 때 보면 손이 살짝 미끌리는 듯한, 그 몸통 전체로 도는 듯하고, 처음에 돌 때 보면 아주 쉽게, 여기다 보면 쉽게 서잖아요. 그래서 이 허리 부분이 대단히 좀 강해진 것 같아요. 이 허리 부분이 저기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거. 이번에 이 허리 부분에 대해서 자유도가 두 개 단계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 자유도가 이게 26인데 이전 버전은 23개거든요. 그래서 이 허리가 강화되면서 아마 앞부분의 동작들, 이 옆돌기라든지, 그러니까 옆이 돌아가면 결국 이 허리 부분이 중요하잖아요. 허리 동작 부분이. 그래서 이 부분이 대단히 강화되어서 몸통 전체를 돌리는 게 쉬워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아틀라스도 이렇게 물구나무 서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도 보면 물구나무 설 때 살짝 이게 다리를 쭉 드는 게 아니고 몸을 돌리죠. 그러니까 이것도 보면 완벽한 퍼포먼스는 아니죠. 옆으로 도는 것도 보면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유니트리가 지금 따라한 거죠. 따라한 거고, 손도 보면 어떻게 일반 손으로 이런 걸 도는 거는 좀 쉽진 않죠. 그죠? 그래서 주먹진 스타일이 맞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허리를 돌리고 옆으로 돌릴 때도 완벽하게 도는 건 아니죠. 지금 보면. 자, 옆으로 돌 때 보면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약간 디딤 동작도 프로그래밍이 돼 있어요. 이렇게 뛰다가 돌죠. 근데 이제 유니트리 같은 경우는 그런 동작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 꼭 있어야 되느냐 마느냐를 떠나서 이것도 이제 허리가 약간 굽혀서 돌았죠. 점수로 보면 이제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것까지 이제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로봇 동작에 대해서 얼마나 퍼포먼스가 뛰어나냐, 최저 점수 매기듯이 이런 것도 나올 것 같은데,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그렇고 유니트리도 그렇고 완벽한 동작은 아닌데 뭔가를 보여주고 있죠. 일반인들보다는 훨씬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선수 정도는 아닌데 선수들 보면 뭐 몇 번씩 돌잖아요. 그리고 돌면서 뛰어가는 이런 동작들도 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로봇이 가버린다고 하면 진짜 그거는 뭐, 그러니까 로봇은 중요한 게 한 대만 이게 가능한 게 아니고 이 한 개를 해버리면 복사가 그냥 된다는 건 간단하게. 사람은 그게 복제가 안 되잖아요. 한 명을 트레이닝 하는데 워낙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한 명을 만드는 건 또 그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뭐 조금은 짧아지겠죠. 근데 로봇은 이 하드웨어로 그 동작이 가능해진다고 하면 이렇게 동작할 수 있는 로봇을 그냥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로봇의 아주 큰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노동을 대체한다고 하는 게 한 개만 만들어지면 나머지는 카피하면 되니까. 어떻든 이 볼 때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이 동작은 대단하다라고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유니트리 이 사이즈도 지금 보면 이게 한 170 성인 사이즈거든요. 근데 유니트리는 그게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 차이에서부터도 이 도는 게, 이 몸집이 큰 사람이 도는 거하고, 그러니까 체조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보면 사이즈가 작잖아요. 그래서 그런 동작이 원활한데, 이걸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보면 좀 작게 만들어서 판매하는 게 어떻느냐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것도 별도 개발해야 되니까 뭐 쉽진 않아 보입니다만은. 자, 유니트리가 옛날에 이거 보면 여기 이제 G1 버전이죠. 이전 버전인데, 이것도 보면 옆 사이드 플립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상당히 어려운 동작이죠. 이것도 이제 다시 한번 보니까 돌면서 이 발 부분 여기 딱 돌면서 이게 착지하는 부분이 진짜 예술이더라고 이게. 여기도 보면 이 착지할 때, 그죠? 요쪽 발이 이렇게, 자, 여기 이제 화면을 좀 내려 볼게요. 여기 이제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한 컷으로 도는데 이쪽 발이 먼저 닿이잖아요. 이게 이 발을 힘을 이용해서 팔도 내려오고, 이 팔을 잡는 것도 아니거든요. 순수하게 이쪽 발의 힘으로만 지탱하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이게 신기하더라고요, 보니까. 요 발목 쪽에. 그 힘으로 지금 이 지탱해서 일어나는 거죠. 요쪽이 상당한 여기 하중을 견딜 수 있는, 실제 지금 여기도 액추에이터가 보이는데 이 무릎의 액추에이터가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지금 원래 있던 거와 다른 걸 썼지 않을까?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시연하는 모델과 실제 우리가 사는 모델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리고 이 허리에 대한 이 자유도도 높아야 되는 거죠. 쭉 돌고 착 이쪽 발. 그러니까 발 동작의 발에 대한 이 메커니즘도 대단히 뛰어나다는 거죠. 자, 뒷부분에 보면 이제 백플립이죠, 이게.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했던 거. 자, 이거는 동영상으로 보여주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도 보면 1.8m잖아요. 이거는 성인용 로봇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자기들은 테스트를 해봤겠죠. 근데 잘 안 됐을 수도 있고, 얼굴이 지금 여기 보면 거의 바닥에 닿을 정도로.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이걸 이제 시연해서 보여줬고, 유니트리도 아마 곧 할 거는 같은데, 이 H1 모델은 가격이 비쌉니다. 비싸고. 자, 일단 물론 물구나무 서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이제 보스턴과 유니트리 정도만 지금 보여준 걸로 보이고, 몇몇 기업들 찾아보면 있겠지만 저는 특별히 보지 못했어요. 하여튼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대단하다. 근데 이게 사이즈가 작다라는 거. 자, 여기 이제 홈페이지인데 R1이죠. 쭉 보시면 뭐 이렇게 대충 내용이 나와 있고, 스탠다드 버전 5,900달러, 컨택, 그러니까 edu 버전이 지금 보면 이 동작 있잖아요. 이 백플립하고 뭐 사이드 플립하고 물구나무 서기 하는 동작이 이 스탠다드에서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전에 G1 같은 경우에 그렇게 안 됐거든요. 여기도 보면 16,000달러잖아요. 그래서 이 edu 버전이 되었을 때 되었고, 뭐 하여튼 거기에 또 프로그램 짜야 되고, 기본적으로 지금 이전에는 그냥 뭐 걷는 거 뛰는 거 정도만 했는데, 뛰는 것도 제가 알기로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 버전도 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이 광고로 보면 되는 것처럼 나와 있어요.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확실하진 않습니다. 여기 보면 120이잖아요. 높이가 120, 1200이죠. 1210이고, 지금 이제 G1 같은 경우에 1320이잖아요. 1320. 사이즈가 적어지면서, 그리고 여기 보면 허리 자유도가 여기 선택 사양이 있어요. 허리 자유도가 높아지면 동작이 더 원활해지는데, 여기 보면 플러스 2개니까 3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전 버전에도 보면. 근데 이번에 보면 허리 웨이스트가 2개입니다. 2개. 한 개가 더 늘어난 거죠. 어떻게 보면 사이드 플립 했던 아까 그 영상은 아마 이 자유도를 높인 버전이었을 걸로 보이고요. 그러니까 이 가격이 올라갔죠. 올라가겠죠, 당연히. 에듀 버전이 거의 억대 가까이도 나오더라고요. 가격을 뭐 이거는 이제 컨택 하기 때문에 옵션에 따라서 다른데 최소 5천만 원 이상이었고, 지금 R1 요번에 나온 것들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다는 거죠, 지금 상황이. 그래서 지금 자유도가 26이고 G1 같은 경우에는 자유도가 23입니다. 무게가 35kg인데 10kg 줄었죠. 지금 25kg로 줄었고, 여기 이제 dexterous hand가 손이 있는 거 있잖아요. 지금 여기 보면 그냥 요게 이제 그냥 그 목각입니다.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는 손인데 펴지 않는 주먹으로 지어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요게 달 수 있다는 거예요. Optional이 dexterous hand가. 그 이전에는 그것도 이제 그 핸드가 여기 보면 이 나와 있잖아요. 위에 이렇게 지금 보면 3 핑거, 5 핑거는 가격이 엄청 비쌉니다. 비싸고 그런 것들을 제공하는 경우가 크게 없어요. 근데 3 핑거만 돼도 뭐 대단합니다. 뭐 쓸만하다는 거죠. 일반 행동에 대해서. 이게 뭐 데드리프트 해서 얼마나 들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도 사실 나오는데, 여기 2kg, 3kg에서 이 로봇들은 드는 용도가 아닙니다. 드는 용도가 아니고, 여기 이제 이 들 때 팔의 힘도 중요한데 이 다리 쪽에 액추에이터 기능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보면 그 H1 모델 보면 이게 이제 성인형 크기 모델인데, 여기 이제 이렇게 조인트 액추에이터를 따로 판매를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360N이잖아요. 이러면 한 100kg 가까이도, 그거는 이제 뭐 팔 길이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최소 20, 30kg는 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걸 하려면 이런 이제 고가의 액추에이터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이제 그런 용도는 아니다 보니까 가볍게 움직이는데 뭔가 노동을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다라는 거, 그거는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크기가 작다는 거하고 R1이 자유도가 26, G1이 23이니까 대비 늘었다. 어디가 늘었는지는 지금 허리 부분 나왔죠. 그 나머지 부분은 조금 불명확해요. 뭐 다리 쪽, 뭐 팔 쪽 이럴 것도 있을 거라고 보는데, 목 부분도 이제 정확하게 지금 이 자유도가 구분이 돼 있어요. 지금 헤드 부분에. 이전 버전에는 이게 뭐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았었거든요. 그 자유도가 이게 보면 다리, arm, 팔 요거는 동일합니다. 지금.
웨이스트 부분이 하나 늘어났고 나머지 두 개가 헤드 부분인가? 헤드도 원래 그 G1 쪽에 일부 있었다라고 보이는데, 여기도 보면 팔, 5, 허리 하나였잖아요. 머리 관련된 이건 안 나와 있어요, 정확하게. 자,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 당연히 이제 이 자유도가 증가하면 비용이 증가하는데 그거를 상쇄할 정도로 뭔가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자유도 증가하기 위해서 고가의 액추에이터를 쓰고 뭐 그렇지는 않죠. 그러니까 이 로봇의 보증기간도 1년이 안 됩니다. 여기 보면 8개월이죠. 에듀 버전이 12개월. 그래서 내구성은 최악이다. 이 유니트리 로봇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과하게 뭔가를 동작을 시키면 부서질 가능성이 높다. 그걸 감안하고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특이한 게 동반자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LLM 모드로 해가지고 개인화된 경험을 로봇과 소비자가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요 모드가 있거든요. 자, 일종 이것도 있죠. 요게 이제 G1 모델인데 크기가 작죠, 그죠? 어린애 사이즈인데 여기 개를 끌고 가죠, 로봇이. 이거는 아마 지금 옆에 조이스틱을 만지고 있든지 프로그래밍이 된 겁니다. 이게 기본 기능이 있는 게 아니고, 요게 일종의 보면 동반자 기능이죠. 이거를 말로 명령을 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케어를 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이 된다는 거예요. 이 R1이. 근데 이게 기본 기능이 아닌 것 같고요. add 버전을 해야 될 것 같고, 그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LLM으로. 기본적인 건 아마 몇 가지는 동작을 할 것 같아요. 뭐 음성 이미지 인식을 한다는 겁니다. 지금 이게 좀 차이가 납니다. 그거에 대한 시연을 해주는 뭔가 영상들도 앞으로 나올 거라 봅니다. 자, 유니트리가 지금 IPO가 예정돼 있거든요. 아마 그거와 관계에 있어서 이번에 이 로봇을 빨리 출시한 걸로 보입니다. 보여주고 향후에 아마 더 나올 걸로 봅니다. 영상이. 자, 중국에 보면 유비텍이라고 휴머노이드 만든 로봇이 이제 상장이 되어 있는데, 그 회사는 원래부터 로봇을 이전부터 만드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휴머노이드로 상장된 게 아니고 유니트리가 이번에 휴머노이드 만드는 로봇으로는 처음 상장되는 거다.